그 성대 잠깐 아끼셨다가 뒷부분에 한꺼번에 질러주세요. 아끼시라고요. 감사합니다. 이로써 이번 시즌 넥스트 투 노멀 서울 공연을 아주 잘 마무리하게 됐습니다. 모두 그동안 지켜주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아시다시피 마지막 공연 날은 짧은 인사를 한마디씩 하게 되는데 오늘 우리 저의 와이프 다이아나가 한 1년 전쯤부터 잡아놨던 스케줄이 지금 바로 뒤에 뭐가 하나 또 있어서 공연에서처럼 또 먼저 떠난대요. 가슴이 너무 아프네요. 그래서 우리 정원 다이아나님의 막공 소감 잠시 먼저 듣고 먼저 보내드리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
이번 시즌 넥스트 투 노멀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건강해지고 단단해진 느낌이었습니다. 이 작품이 배우 6명, 또 스태프분들, 오케스트라뿐만 아니라 관객분들이 함께할 때 더 아름다워지는 것 같은데 지난 연습까지 합쳐서 공연까지 5개월 동안 눈물 효과라는 거 한번 나중에 찾아보세요. 눈물을 많이 흘리고 나면 비누로 몸을 씻어낼 수 있지만 눈물은 마음의 때를 씻어낸대요. 제가 이번 공연을 통해서 제가 좀 많이 그랬습니다. 그리고 오늘 여기 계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오늘 계신 분들한테만 처음으로 솔직히 얘기하는데 저는 이 굿맨 패밀리를 떠나서 부모님이 계시는 시카고로 갔어요. 그래서 저는 시카고에서 그리스 신화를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을 기다릴 거예요. 제가 또 건축을 전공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생각 뭐라고? 와야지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는 여러분들의 집, 제가 건축 전공을 했기 때문에 다 그려드릴 거예요. 지금 다 이름도 알고 여러분들 집 나 눈도 봤기 때문에 오늘 897명 여러분 모두 제가 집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떠나서 죄송하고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했습니다.
자, 이제 우리 다 앉아보는 건 어떨까요? 를 제작을 해주신 우리 제작사 대표님과 많은 관계자 여러분들께 먼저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예, 박수 한번 주시죠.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앞에서 배우들이 이렇게 연기를 하고 있지만 계속 보셨죠? 위에서 쉴 새 없이 그게 분위기를 음악으로 계속 이끌어가 주신 우리 밴드 여러분들, 그리고 무대 안쪽에서 이 공연이 부드럽게 흘러갈 수 있도록 무던히도 애써주시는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, 그리고 객석에 앉아 계시는 아까 인사말 너무 잘하시던 우리 어셔 여러분들, 또 객석 뒤에 계시는 우리 음향 조명 스태프 여러분들, 객석 위에서 우리를 비춰주시는 또 다른 조명분들, 로비에서 일하시는 스태프분들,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도 지하 대기실에서 계시는 우리 사무실 직원분들, 분장팀들, 의상팀들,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이 넥스트 노멀 2시간 반이 아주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도록 애를 써주시고 계십니다. 카메라 들고 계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손이 비신 분들은 그분들을 위해서 뜨거운 박수 한번 주세요. 그리고 저희 굿맨 패밀리를 잘 이끌어주신 우리 연출님, 그리고 안무 감독님, 음악 감독님, 무대 감독님, 많은 분들에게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배우들이 몇 명이 되지 않으니까 각자 막공 소감 간단하게 한마디씩 해볼까요? 이번 공연에 모두가 다 멀티캐스팅이었는데 혼자만 이 모든 공연을 다 책임져 주신 우리 굿맨 패밀리 주치의 닥터 매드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 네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사실 제가 이 작품이랑 연을 맺었던 게 사실 한 번으로 끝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세 번을 하게 됐고 햇수로 12년이 흘렀습니다. 그래서 제가 20대 말에 시작을 했는데 40대 초반이 돼버렸어요. 제가 생각할 때 여기 앉아 계신 관객분들 중에서도 저희랑 같이 세월을 함께 하셨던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이 날이 올 때까지 저희가 특히 이번 시즌에 이런저런 사건 사고들이 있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사히 오늘까지 다다를 수 있게 해주신 것은 여러분들의 어떤 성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제가 관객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이 작품이 더 오래 앞으로도 계속 롱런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방금 우리 주치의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크고 작은 사건들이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객석에 있을지 밑에 대기실에서 모니터를 보고 있을지 모르지만 많이 속상해하고 아쉬워하고 또 미안해하고 죄송해하고 감사해하고 있을 우리 또 다른 헨리 현진이가 인간인지라 컨디션이 이렇게 티나게 망가지는 게 아니라 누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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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다가 한 번에 무너질 때들이 있습니다. 그 현진 헨리가 한 번에 무너져 버려서 컨디션이 그 나머지 공연들을 혼자 다 책임을 져주신 우리 헨리와 현진이 정말 고맙고요. 헨리 두 명을 <laughs> 대표해서 우리 재웅 씨가 소감 한번 해주시죠.
처음에 캐스팅 하게 되었을 때 되게 불안했는데 저희 건명 선배님께서 <laughs> 제일 중요한 건 멘탈이라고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매일같이 공연할 때 만날 때마다 건명 선배님이 재웅아,
남자는 뭐다?
남자는 뭐다? <laughs> 멘탈이다. <laughs> 이런 얘기 하시면서 많이 응원해 주셔서 그 힘으로 좀 버텼던 것 같고, 그리고 하다 보니까 또 많은 구력이 생긴 것 같아요. 이번에 저의 꿈의 뮤지컬이었던 넥스트 투 노멀을 이번에도 같이 함께 하게 되어서 너무나도 행복했고, 그리고 저에게 한 줄기 빛이었던 이 넥스트 투 노멀이 관객분들에게도 한 줄기 빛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여정을 함께 해주신 저희 넥트노 가족분들, 그리고 스태프분들, 그리고 저희 관객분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저도 그리고 우리 딸, 또 다른 딸은 또 이 많은 기둥에 손등을 부딪혀서 손등을 좀 다쳐서 어딘가에서 또 아쉬워하고 있을 텐데 우리 두 딸을 대표해서 우리 환희 딸이 소감 말씀해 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나탈리 역의 김환희입니다.
일단 너무나도 주책스럽게 소문내고 싶고 알리고 싶은 이런 정말 좋은 공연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관객석 한 자리 한 자리 한 자리 다 채워주신 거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그 선택이 정말 지혜로운 선택이셨을 <laughs> 지금 열심히 연습했는데 지혜로운 선택이셨을 바랄게요. 그 선택이 정말 후회가 되지 않았을 그런 오늘의 공연이 되었길 바랍니다. 일단 저는 나탈리를 하면서 너무 힘들었어요. 사실 이렇게 길게 말하는 것도 참 어색한데 길게 말하고 싶네요, 이번 공연은. 너무 외롭고 힘들었어요. 근데 공연장 오는 것과 공연하는 것 체력적으로 너무 남아 돌고 그런데 마음적으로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공연할 때 오늘까지도 너무 외롭더라고요. 참는 건 정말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외로운 삶에 계속 손 내밀어주고 한줄기 빛처럼 찾아온 우리 헨리에게 너무나도 감사하고 계속 오늘 마지막 공연까지 계속 대사 맞춰보고 끝없이 연습하는 우리 재웅 헨리에게 너무 많은 걸 배웠고 느끼고 재웅 헨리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그리고 우리 아빠 <laughs> 계속해서 끊임없이 우리 엄마를 붙잡아주고 <laughs> 나도 아프지 않게 울지 않으면서 계속 가장으로서 그 자리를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우리 엄마에게도 끝없이 치료해준 우리 <laughs> 박사님에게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떠나준 걔에게 너무 고마워. 사실 미웠거든요. 보지도 못한 오빠가 나를 계속 괴롭히는 것 같아서 외로웠고 그리고 우리 엄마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치료를 멈추지 않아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. 가사처럼 마지막으로 그 마지막 가사처럼 우리가 힘겹게 싸워서 잠깐만.
다들 힘겹게 싸워야 올 한 줄기 빛이잖아요.
싸워야 올.
근데 여러분들은 힘겹게 싸워서 빛을 얻어내지 마시고 그렇게까지 참지 마시고 그 한 줄기 빛이 올 수 있게 조금은 구멍을 본인이 내셔서 조금 털어내셨으면 좋겠어요. 사람들과 어울리시고 드러내시고 함께 사는 삶으로 사랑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이 좋은 공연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아프지 마세요. 건강하세요.
자, 이제 우리 아들. 아들이 한마디 해주셔야죠.
네, 안녕하세요. 게이브 역할을 맡은 산들입니다. 예, 맡았던 산들입니다.
공연을 아직 안 한 거고요.
맡은 산들입니다. 예. 사실 제가 군백기를 끝낸 지 얼마 안 됐어요. 사실 그래서 군백기가 끝나고 처음 하는 뮤지컬이 넥스트 투 노멀이었는데 좀 전에 환희 누나가 체력적으로 너무 남아도는데 마음적으로 너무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갑자기 생각난 게 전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더라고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래서 진짜 그 시간 동안 정말 그 체력을 올리기 위해서 정말 대단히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고 사실 와, 이상하네요. 와, 정말 사실 제가 이 뮤지컬이 너무 좋은데 넥스트 투 노멀도 너무 좋고 우리 배우분들도 너무 좋고 스태프분들도 너무 좋고 근데 제가 관객분들한테 넥스트 투 노멀 너무 재밌으니까 꼭 보러 오세요 라고 막 푸시를 못 하겠더라고요. 왜냐면 제가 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뭐지?
더 할까요?
<laughs> 아니요. <laughs> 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제가 좀 상처를 대하는 법에 대해서 조금 좀 배웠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아, 앞으로 이렇게 살아야겠구나 <laughs> 그런 마음이 들어서 그런 얘기를 너무 말씀을 드리고 싶고 공연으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, 내가 감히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나? 라는 생각이 너무나도 크게 들었기 때문에 막 꼭 보러 오세요라고 말씀을 못 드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까지도 좀 아쉬움이 많이 남네요. <laughs> 만약에 또 다음번에 하게 되면 또 <laughs> 제가 못하더라도 이 영상이 남아서 다음에 보러 오시는 분들이 또 그렇게 생각을 하고 더 넥스트노를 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. 너 왜 이렇게 주책이냐? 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
다 아버지가 구독한 탓입니다. 제가 우리 아들, 딸들 화수를 학원이라도 보내서 말을 끝까지 잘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될 때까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예, 끝으로 저 아버지 역할, 댄 굿맨 역할을 맡았던 이건명입니다. 먼저 굿맨 패밀리의 가장 역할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. 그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방금 모든 배우들의 얘기를 들어서 알겠지만 배우들도 한 작품 한 작품 하면서 삶의 지혜를 얻어가곤 합니다. 저도 두 번의 넥스트 투 노멀을 하면서 한 줄기 빛이라는 너무나 커다란 삶의 지혜를 얻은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하고 감사합니다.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또 우리 다 같이 공연팀에 합류했던 분들 중에 지금 내가 어두운 터널 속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왠지 내가 지금 터널 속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계시리라 생각합니다. 오늘 굿맨 패밀리가 얘기했던 한 줄기 빛, 그 터널 절대로 끝나고요. 그 밖에는 정말 눈부신 빛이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저도 그 빛을 믿고 씩씩하고 현명하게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어두움이 나타날 때마다 그 한 줄기 빛, 그 네 글자 절대 잊지 마시고 행복하게 또 씩씩하게 한 발 한 발 내디디셨으면 저희는 저희의 임무를 다 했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했고요. 다음 주에 광주에서 공연하니까.
아유 그러니까요. 아유 나 눈물을 진짜 정말.
<laughs> 자, 마지막으로 사실 제가 하고 싶어서 아까 건의를 드렸는데 그래도 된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손 한 손만 내밀어 주세요. 자, 한 손씩, 한 손씩. 저희 넥스트 투 노멀 팀의 주문과도 같은 화이팅 구호입니다. 아까 공연 도중에 여러분들은 들으셨을 거예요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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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을 거야 좋을 거야 좋아질 거야 다 헤이. 저희의 주문입니다. 여러분들 다 좋아질 거예요. 자, 한 번만 더 숙지시켜 드릴게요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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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개. 좋을 거야 좋을 거야 좋아질 거야 다 헤이. 딱 10개예요. 나머지 한 손은 숫자를 세고 계세요. 자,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했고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. 하나 둘 셋 넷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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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을 거야 좋을 거야 좋아질 거야 다 헤이!